날씨가 흐린데 물 주니까 어떠냐? 난초가 아주 되게 싱그러워 보이지?
네.
그 토요일 날 비 온다는데?
어? 내일 비 온대?
네.
나 내일 일본 가는데?
어, 어 일본 가세요? 일본 어디로 가세요?
일본 도쿄. 내일 도쿄에서 세계 난초 박람회가 열리잖아.
도쿄.
어? 니네도 갈래?
네, 혹시
니네 갈래 진짜?
전 가고 싶은데.
어, 저도 가고 싶습니다.
일본 도쿄.
그 기회 아닙니까, 기회. 아?
야 진짜 야 명분이 좋다.
네.
그치?
<laughs> 아,
야, 좋아 가자 내일. 오케이?
네, 아, 가야죠.
감사합니다.
근데 그 우한 폐렴은 어떻게 하고?
어?
가, 갈 거야 안 갈 거야? 빨리 말해. 갈 거야 안 갈 거야?
저는 생각 좀 해봐야 되겠는데.
니네는 <laughs>
<laughs>
뒤에 저건 직접 그리신 거예요?
어. 아, 여기 이게 이제 봄비 이제 그림이야. 이게 봄비 그림이고 이게 이제 건국전이라고.
우와.
건국전이란 그림인데 건국전은 이런 건국이 무지의 건국이를 키웠을 때 중반으로 가면 건국전이라 그래.
아.
그리고 봄비는 이 비복륜이나 이런 것들이 변이해서 이렇게 봄비라는 게 나오는데 정말로 신기하고 특이하게도 햇빛이 너무 세서 에이포 용지 두 장을 붙여놨거든.
네. 오.
근데 에이포 용지가 변이가 돼서 봄비와 건국전 그림이 쫙 생긴 거야.
오.
<laughs>
우와.
오늘 난실에 와서 퇴직금 대신 난초도 두 개 받고, 일본은 니네, 니네 스스로 포기한 거다, 그지?
네. 네. 아, 진짜 훨씬 이득이다. 그죠. 아.
나는 정말 가, 데리고 가고 싶었는데 어, 이미 끝났지.
혹시 언제까지 생각 가능하시? 아.
아.
Don't even worry about it.
어, 이게, 이게 그 난초야. 지금은 겨울이라 찌그러들었는데 이 금모단을 십 년 키웠더니 이렇게 부피감이 크지.
우와.
지난번 영상에서 나야 풍란원에서 축구공만한 영상 난초 봤잖아.
네. 네네네.
어, 네.
네.
십 년 전쯤인가 이만 원 주고 산 게 있어요.
네.
준하복륜 그때 형님 말씀하신 거.
네, 준하복륜.
네.
근데 그게 지금은 축구공보다 더 크죠.
십오 년쯤 되면 이렇게 축구공만
우와.
이렇게 이제 길렀는데.
그거는 이제 좀 가온이 돼서 커 보인 거고, 이건 지금 여름에 가온을 안 해가지고 많이 물이 빠진 거야.
네, 맞아요.
근데 이제 봄이 되면 축구공보다 더 큰, 축구공보다 더 큰 공이 무슨 공 있지?
아, 농구공. 예, 그죠.
농구공. 그렇지, 농구공인데 여기 이제 빨간 뿌리가 다 뿌리가 다 새빨갛게 변할 거야.
그럼 이건 아직 조금 작아서 족구공 용도로 좀 써도.
족구고 있네.
<laughs>
족구하고 앉아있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고, 오늘은 중요한 그 손님이 오기로 했거든.
네. 네네.
난초를 배우러. 니네들은 아직까지 뭐 깊게 들어갈 필요가 없어.
네.
그지? 너무 깊게 들어가면 일을 못해요.
네.
일을 해야지 사람이, 그지?
맞습니다.
많이 배우고 일을 해야 돼.
맞아요. 네.
그쵸 정아령?
패밀리 우리 큰 회장님이신데 네. 난초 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오 년 됐습니다.
난초는 뭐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오 년 됐는데.
이제 수장 불리는 중입니다.
아, 수량 불리고 또 많이 또 그동안 또 이제 분양도 하셨고 그랬죠.
네.
야, 그래도 뭐 명품은 다 있네요. 황제 금모단 있고 시미즈 백모단 있고 뭐 비싼 걸로만 그냥 딱 몇 개 그냥 딱 채워 놓으셨네요.
네, 다, 네, 다 있습니다. 네.
저는 항상 이렇게 구경하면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서 제일 비싼 게 혹시 어떤 걸지 좀.
야, 회장님. 응. 어.
아우.
시미즈 백모단 이거지.
우와. 아, 백모단.
와, 이거 촉당 천오백짜리인데 이 네 촉이잖아.
와.
이미 때깔이랑 이런 게 완전히 틀리잖아. 이거.
이쁘지요?
이건 이미 줄이 다 섰어. 끝났어.
<laughs>
황제 금모단 사이즈가 장난이 아니죠. 어, 어우, 회장님. 회장님 찍으러 와서 회장님은 안 찍고 남만 찍고 가는. <laughs> 와, 이거 금모단 이거 때깔 진짜 이쁘게 잘 올라오네요.
네, 그게, 와, 색깔도 잘 나왔죠.
분갈이 좀 해주시죠. 분갈이 해서 제가 분양을.
도둑을 잡아라.
회장님 오늘 식사 안 하셨잖아요.
예.
또 이거 파시고 식사 마시는 거 하라고 가시는 걸로.
네, 알겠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좋은 겁니다. 정말.
네, 이것도 좋은 거예요.
네.
아,
이십이라고 써있네요.
네.
네, 이십이. 회장님 스물두 살 때 사신 거예요. 아. 회장님 이십이 년 전에 사신 거죠.
네.
네. 회장님 오늘 촬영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아령 다 같이 촬영.
안녕히 가세요.
정아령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은이 형.
안녕히 가세요.
네.
네.
너네는 형 아니지. 난실에 오면은 다 형 동생이야. 그쵸 정아령? 우리 정아령 우리 다 형 동생이야.